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전문 강사 정영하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앱에서 동영상을 검색하는 방법을 쉽고 편리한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 홈 화면에서 기본적으로 설치된 유튜브 앱을 실행합니다. 기본적으로 실시간 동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 동영상 화면을 위로 천천히 올리면 실시간으로 구독을 신청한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고 싶은 동영상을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화면 이 검색창에 돋보기 모양을 버튼을 터치하면 검색창에 커서가 깜빡이며 아래로 글자판이 생깁니다. 글자판을 이용하여 입력창에 부산 경로당 지원센터를 입력하여 터치하면 부산광역시 지원센터 동영상이 검색됩니다. 위로 천천히 올리면 부산 경로당 지원센터에서 활동한 여러 가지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고 싶은 동영상을 터치하면 영상을 보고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감상 후 빨간색 구독을 누르면 구독 중 종 모양이 보이면 구독이 신청되어 수시로 알림을 받고 실시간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구독 취소를 하려면 구독 중을 다시 누르면 메뉴에서 구독 취소를 누르면 구독이 취소되며 구독 글자가 빨간색으로 변환됩니다. 중간 메뉴 표시에서 엄지 모양 아이콘 좋아요를 눌려 추천과 아울러 관심 동영상으로 표시할 수 있으며 엄지를 아래로 한 모양 싫어요로 비추천할 수도 있습니다. 공유 아이콘을 터치하면 여러가지 메뉴 아이콘 중에 카카오톡, 링크 복사, 메시지, 텔레그램, 페이스북 등으로 다른 사람에게 동영상을 주소로 보내거나 카페, 밴드 등 단체방에도 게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기를 눌러서 저장 아이콘을 터치하면 체크 표시가 되면서 동영상이 저장되며 나중에 볼 동영상 아래 확인을 누르면 저장이 되어 좋아하는 영상 제작자들 저장해 두고 새로운 영상을 구독하기 편합니다. 또한 동영상을 보고 감상 후 의견이 있으면 공개 댓글을 추가를 터치하여 자판을 이용하여 개인적으로 의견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훌륭합니다를 입력하면 훌륭합니다를 입력하여 오른쪽 비행기 모양 클릭하여 보내기를 하면 댓글창에 보낸 의견 훌륭합니다가 전달됩니다. 이렇게 하여 보고 싶은 동영상은 검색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보기를 검색하여 구독, 공유, 저장 또는 구독 중을 선택하여 알림을 받고 공개 댓글 추가하는 방법을 등을 배웠습니다. 감사합니다.